프로폴리스는 벌이 나무의 수액과 효소를 혼합해 만든 천연 항균 물질로 강력한 면역 증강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플라보노이드, 아미노산, 미네랄, 비타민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으며 면역력을 강화하고 세균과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를 늦추며 염증 반응을 줄이고 손상된 조직을 회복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프로폴리스는 감기나 독감 예방에 유용하며 구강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프로폴리스가 함유된 스프레이는 구강 내 염증을 완화하고 구취를 줄이며 치약에 포함될 경우 치아와 잇몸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피부 건강에도 기여하여 여드름과 같은 피부 트러블을 줄이고 피부 재생을 촉진합니다. 프로폴리스는 액상, 캡슐, 크림, 스프레이 등 다양한 형태로 제공되며 개인의 필요에 따라 적절한 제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루 오백에서 천오백 밀리그램 정도 섭취가 권장되지만 건강 상태와 목적에 따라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강 건강을 위해서는 스프레이를 사용하고 피부 문제 개선을 위해 크림을 바르며 면역력 강화를 위해 캡슐을 섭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프로폴리스는 벌이 수집한 성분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벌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주의해야 합니다. 알레르기 반응으로 인해 가려움, 발진, 호흡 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이러한 증상이 발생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장기간 과다 섭취할 경우 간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프로폴리스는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강력한 면역 증강제로 올바르게 활용하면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건강 보조제와 마찬가지로 개인의 건강 상태를 고려하여 적절한 용량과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참고하여 자신에게 맞는 섭취 방법을 찾고 일상 속에서 프로폴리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건강한 삶을 유지해보세요.